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소장, 항소장, 상고장, 항소이유서, 상고이유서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민사형사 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그 항소이유서 적어서 등기를 보내려고 법원 안에 있는 우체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보통 전심을 제가 전자소송을 했으면 제가 전자로 보통 해드리는데, 다른 법무사 변호사님이나 본인이 소송하시다가 패소하거나 전부 패소하거나 일부 패소했을 때 요때는 제가 뭐 본인들이 항소장을 먼저 제출하고 이랬을 때 항소이유서만 의뢰받았으면 이렇게 제가 우체국에서 직접 제출해 드리기도 하고, 가까운 법원이면 직접 제가 접수하기도 해드리고, 아니면 손님이 본인들이 법원 가깝고 본인이 내신다고 하시면 본인들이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구독자님도 아시다시피 항상 바빠서 사무실에 앉아서 이렇게 유튜브 찍을 시간이 없어요. 제가 서비스로 하는 거라 가지고 뭐 이렇게 이동할 때나 이럴 때 찍고 있어요. 그 좀 이렇게 이해를 해주세요. 뭐 제가 편집 기술도 없고 그냥 생으로 이렇게 편집도 안 하고 이렇게 유튜브 찍어서 바로 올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남들은 막 관리하고 몇백 쓰고 이래요. 근데 그런 돈을 다 누구한테 뽑겠습니까? 손님들한테 뽑지 않을까요? 안 그런 사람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순수하게 내가 이렇게 광고하고, 광고비는 10원도 안 내요. 광고를 안 하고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카카오 스토리, 뭐 스레드, 각종 무료 SNS를 이용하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저렴한 가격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좀 이렇게 흔들리거나 제가 뭐 이렇게 뭐 이거 뭐라고 하죠? 거치대 없이 그냥 손 들고 핸드폰으로 하는 거예요. 핸드폰도 이게 좀 오래돼 가지고 화질도 안 좋고 이해해요. 사실 제가 찍은 것도 제가 보기 힘들 정도인데 힘드시기 때문에 얼굴은 못생겨서 보지 마시고 목소리도 좋지 않지만 목소리를 들어가지고 정보만 파악하세요. 그렇지만 유튜브로 이제 이게 방송으로 나가고 블로그 이런 거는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좀 더 엄밀하게 해서는 안 될 말이라든지 이런 거를 말하는 거는 좀 곤란해요. 그런 거는 이해해 주세요. 그런 거는 유료 상담비를 받고 상담해 드리고 저한테 일을 의뢰하면 상담비 빼드리고 있어요. 여기 지금 교대역 사거리예요. 교대역 사거리인데 날씨가 많이 풀리긴 해도 아직도 쌀쌀해요. 우리가 이제 소장을 내잖아요. 소장을 내가지고 이제 내가 원고로서 소장을 내는 경우도 있고 피고로 소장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원고든 피고든 자기가 전부 패소를 하든 일부 패소를 하든 그 부분에 대해서 항소나 상고를 할 수 있어요. 민사도 마찬가지고 형사도 마찬가지예요. 항소나 상고를 할 수 있는데 1심하고 2심은 사실심이에요. 사실심을 다툴 수 있는데 법률도 <laughs> 물론 다투죠. 근데 사실관계는 1심과 2심밖에 못 다퉈요. 근데 3심은 대법원에 내는 건데 법률심이에요. 법률심만 다퉈요. 사실심은 못 다퉈요. 그렇지만 대법원의 상고 이유서도 이 법리 오해를 설명하기 위한 거라든지 진짜 억울하든지 다른 증거가 있다든지 나중에 재심으로 가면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최대한 본인의 억울한 점을 <coughs> 잘 설시하는 게 좋아요. 물론 대법원에 가가지고 심리 불속행 기각도 많이 됐지만 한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나라가 3심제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제도는 <coughs> 이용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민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선고날 안 가도 돼요. 선고날 안 가도 되기 때문에 그 판결 정본이 송달되고 초일불산업의 원칙이라서 그 다음날 불로 기사내갖고 2주 내에 항소장에 상고장을 내면 되는데, 형사 같은 경우는 내가 그 판사님 앞에 계시면 선고할 때 내가 앞에 서 있걸랑요. 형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공판할 때는 오른쪽에서 맨 저쪽이 변호사, 그 다음이 피고인 앉지만 선고할 때는 판사님 앞에 계시고 서가지고 민사에 원피고성 있는 것처럼 거기 딱 서갖고 선고를 받기 때문에 내가 듣잖아요. 판사님이 뭐 징역 얼마에 집행유예 얼마 이렇게 듣기 때문에 그 당시부터 해가지고 일주일 내에 해야 돼요. 물론 이것도 초일불산입이라서 오늘에 보자. 그 만약에 오늘이 예를 들어 화요일이다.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 내면 되는 거예요. 물론 그 민사도 형사도 그 자정 12시까지 그 6시 넘으면 그 당직실에 가갖고 내면 되지만 좀 위험하면 6시까지 내는 게 좋아요. 형사 같은 경우는 재밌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내가 유리하게 형을 받았어요. 그러면 검사가 항소할 수도 있잖아요, 검사님이. 그래서 일주일 기간 다 했다가 검사가 항소하는 거 그 전에 항소해버리면 검사도 항소하걸랑요. 그래서 잘 보다가 마지막 날, 만약 오늘 화요일이면 다음 주 화요일 저녁 6시까지 보다가 그때 안 내고, 그때 내도 되지만 안 내고 그 당직실 가갖고 밤에.